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들어갈 내용이야. 그래서 124번에 있는 게 가장 오래된 교육행정의 이론입니다. 자, 봅시다. 그게 바로 과학적 관리론이야. 자, 볼게. 자, 과학적 관리론과 교육행정학. 보빗은 가능한 모든 시간에 교육시설을 활용하고 교직원 수를 최소화하되 교직원의 능률을 최대로 신장시키는 등 교육행정에서의 낭비를 최대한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보빗은 여러분들 했어, 안 했어? 지난 시간에 교육과정 할 때 했었지? 교육과정 체계화를 처음으로 시도하신 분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보빗입니다. 자, 그래서 과학적 관리론이라는 거는 그때 설명했었지. 그 당시 1900년도 초에 미국의 어떻다? 생산성의 진보, 엄청난 생산성의 진보를 가져왔던 테일러리즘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가장 핵심 뭐다? 능률과 효율을 향상시킨 거야. 이러한 것들은 어떤 걸 통해서 가능하냐면 그 사람이 테일러란 사람이 시간 연구와 동작 연구를 해서 적정과업을 사람들한테 부과했습니다. 그러면서 파업도 방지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람들이 불성실하게 일하는 것을 막고, 그래서 굉장히 사회적 생산성 증대에 엄청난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했지. 그래서 이거를 교육과정에 한번 적용했던 게 저번에 교육과정 개발 이론에서 했던 보빗고, 이것은 이러한 과학적 관리는 교육의 행정에 한번 접목해보자 라고 한 거야. 그래서 보빗은 뭐냐면 효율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어떻다? 보빗은 교육시설 활용을 최대한 효율화시킬 것을 주장하고, 그 다음에 교사수를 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교사는 가르치는 일에만 전념할 것을 주장하는 게 바로 보빗의 입장이죠. 특히 이 부분은 어떻다? 지금 우리나라가 35년 동안 지원한 어떻다? 학교의 통폐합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야. 효율성을 강조하는 거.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저도 실제로 다큐멘터리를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일본에서도 비슷한 게 있는 거야. 자, 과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임용을 합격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이제 가끔 시간이 많이 나오면 철학적인 얘기, 굉장히 역사적인 얘기도 많이 해주는데 시간이 좀 적은 관계로 좀 덜 해주는데, 자, 봅시다. 과연 여러분들의 교육이 해야 할 역할은 선도적인 입장인가 아니면 후행하는 입장인가? 지금 사회가 어떻지? 인구 축소가 계속 진행이 되잖아. 근데 학교 축소가 이어진다는 건 뭐야? 인구 축소라는 대전제를 받아들이는 거야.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게 어때? 배치되는 것과 똑같은 거야. 그럼 과연 교육이 인구 축소를 최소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아니면 인구 축소의 속도를 좀 늦출 수 있는 방향은 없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 대안을 교수님들이 좀 제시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제시해 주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인구가 어떻지? 줍니다. 인구가 줄어. 그러면 뭐 단순히 부양이나 이런 것들도 문제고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어떠한 종족이 계속 보존하기 위해서는 최소 2.1명의 자녀를 낳아야 돼. 그러면 0.1명 정도는 사망이나 중도 사망 때문에 안 된다고 하면 그래야 겨우 그 인구가 유지가 됩니다.
자, 인구가 줄면은 벌써 여러분들의 일자리에도 상당히 심각한 영향을 많이 미치잖아. 그래서 최근에 춘천 MBC에서 어떤 다큐멘터리를 했다고 해. 나도 보진 못했어. 근데 거기에 보면은 그런 게 나오는 거야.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굉장히 인구 감소가 굉장히 빨리 오잖아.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는 학교가 말도 안 되게, 원래는 학교를 통폐합했는데 통폐합시키지 않고 그 학교를 계속 유지 존속시키면서, 왜냐하면 학교를 통폐합을 시키면은 인구 가속 축소를 좀 더 가속화시키는 거야. 그나마 좀 더 애들이 학교에 다니고 싶어하는 4명, 5명도 그 마을을 떠나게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비용이 조금 오버하는, 그 경제적인 입장에서는 조금 비용이 좀 더 많이 지출하는데 그걸 그대로 유지하는 거야. 그러면 인구가 과연 더 줄는데 인구의 감소 속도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과연 폐업이라는 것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휴업을 해서 언제라도 학교를 다시 열 수 있는 방향으로 조금 개념을 바꿔야 된다라는 그런 대안을 제시하는 것들이 조금 조금씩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4차 산업혁명이잖아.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거 대부분 못 쓴다라고 얘기해. 그러면 4차 산업혁명을 담당해서 새로운 것들 일자리를 만드는 걸 누가 하냐면 바로 교육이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교육이 과거 있는 것을 배우는 거에는 굉장히 많이 돈을 많이 쓰는데 그건 눈에 보이잖아. 미래에 뭘 만들 건지에 대한 것들은 왜? 아웃풋이 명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투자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나는 교사를 그런 데 좀 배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4차 산업혁명이면 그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학생을 만들 수 있는 좀 더 다양한 수업 방식이나 이런 걸 연구하면 어떻다? OECD 기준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든다라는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면 교사가 훨씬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냐면 아까 얘기했잖아. 기간제를 법적으로 금지시키고, 그 다음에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새로운 수업 과정을 재구성하고, 그 다음에 폐업이나 학교 통폐합 대신 학교 휴업, 이런 식으로 조금 구체화시키는 게 훨씬 여러분의 일자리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그게 사회가 더 안전망을 많이 구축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사회 안전망이 너무 없어. 사회 안전망이 없고 갑질이 너무 횡행해. 왜? 자본주의 역사가 너무 짧아서 그런 거야. 너무 짧다 보니까 그렇게 갑질을 많이 하고 안전망이 없는 자본주의는요, 오래가지 못해. 근데 서양 애들 보면은 되게 세금도 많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그렇게 안전망이 없는 자본주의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걸 역사, 걔네 한 2, 300년 동안 굉장히 공황도 겪고 침체기도 겪으면서 오래 못 간다는 걸 알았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비용이라고 생각해. 교육에 대한 투자를 비용이라고 생각하는 시각을 빨리 벗어나지 않으면 교육에 대한 통폐합은 계속됩니다. 그거는 투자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걸 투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되면 이런 것들도 하는데, 이때도 그때 극심한 거야. 가장 극에 달할 때 어때? 보빗이 과학적 관리론으로 하자라고 얘기한 거야. 그리고 어떻다? 교사나 학생을 비인간화한다라는 게 과학적 관리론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자, 215번, 215페이지의 필수 암기 단어 문장입니다.
교직원 수 줄이고 가르치는 일에만 종사하라 그러죠. 자, 그런데 이러한 과학적 관리론은 굉장히 비인간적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반대로 나온 게 뭐다? 인간관계론이야.